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결론적으로 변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왜 변해야 하는가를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게 요겁니다. 왜 변하면 성공할 수 있는가? 다시 말하면 객관적 환경이 내 성공을 보장하는 것인가? 안 그러면 내 마음, 내 마음 공부가 성공을 보장하는 것인가? 이것이 학문적으로 완전하게 이론이 정립되어 있고 많은 학자들이, 세계적인 기라성 같은 학자들이 그것은 맞다고 증명한 이론입니다. 반드시 이 정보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스폰서 말만 듣는다거나 누구 말만 듣고 이거 좋으니까 해봐 그렇게 하지도 마시고 누가 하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하지도 안 하지도 마시고 자기가 직접 최종적으로 결심을 하셔야 됩니다. 결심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만 성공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내용은요, 자기충족적 예언입니다. Self-fulfilling prophecy. 다시 말하면 나는 내 자기가 한 말이 그 말 자체가 그것을 충족시킨다는 거예요. 나는 반드시 성공한다. 나는 반드시 성공했다. 요 자체가 성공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자기충족적 예언이에요. 자, 요걸 피그말리온 효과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건데요. 사이프러스 섬, 옛날 키프로스라고 하죠. 거기에 피그말리온이라고 하는 아주 조각가가 살고 있었는데 이 조각가는 여자들을 싫어했어요. 나 그런 조각가가 있는지 처음 들어봤는데 여자들을 싫어했어요. 그 대신 자기가 조각한 여자상이 너무 이뻐. 그래서 그 자기가 조각한 여자상을 보고 아이고 저 여자가 내 마누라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요 조각가는 자기 요 상아입니다. 상아로 여자상을 조각을 했는데 자기가 조각을 했어도 너무 이뻐. 너무 이뻐서 자, the heart desire. 저 여자가 내 마누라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다가 계속 아이고 내 마누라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이 조각가 피그말리온은 아프로디테 여신을 열렬히 좋아하고 열렬히 숭배했어. 그러자 비너스, 아프로디테, 미의 여신이, 요 미의 여신입니다. 미의 여신이 나타나서 장미꽃을 주고 갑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살아나가지고 피그말리온의 키스를 열렬히 받아줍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이 된 거예요. 마찬가지죠. 이제, 이제 완전히 둘이 포옹을 하죠. 근데 여기에 장미꽃이 이렇게 놓여 있다는 것은, 장미꽃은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를 이야기합니다. 미의 여신이 왔다 갔다 너를 사람으로 만들어줬다. <laughs> 그런 말이에요. 전부 다 그런 사진들입니다. 자, 이 신화는 뭘 얘기해 주냐 하면은 인간이 간절하게 바라면 무생물인 조각까지도 인간으로 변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간절하게 변하면 소원을 이룰 수 있다는 걸 이렇게 간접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신화에서. 그래서 요것을 로버트 머튼 교수가 자기충족적 예언이라는 이론을 발표를 했어요. 심리학 교수입니다. 그러면 이게 맞는가를 증명을 해야 돼요. 그 맞는가를 증명한 이론이 피그말리온 효과입니다. 자, 이게 자기충족적 예언입니다. Self-fulfilling prophecy. 이게 자기가 자기를 믿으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행동으로 나타나고, 나는 이것에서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하면 행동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행동으로 나타나면 다른 사람들도, 파트너들도 어, 저 사람 성공하겠네, 그렇게 믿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 행동을 유발해서 결국은 팀 전체가 성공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피그말리온 효과도 똑같습니다. 우리 동양에서도 명심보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음, 명심보, 또 저가 똑같습니다. 자신자, 자신자는 자기를 믿는 사람은 그 말이에요. 내가 나를 믿으면은 어, 인역신지 그랬어요. 다른 사람도 나를 믿어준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못 믿는데 누가 자기를 믿어주겠어요? 요 피그말리온 효과하고 똑같습니다. 예, 요겁니다. Self belief. 내가 나를 믿으면, 내가 나를 믿으면 others believe. 다른 사람도 나를 믿어줘요. 어, 저 사람 자신감 있네. 제가 여러 부서에 부서장을 하면서 자네 이거 할 수 있나 그러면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놈한테 맡겨요. 너 자네 이거 할 수 있나 그러는데 그 아이고 처장님 그거 어렵겠는데요. 그럼 그럼 맡기면 틀림없이 못해. 틀림없이 못해요. 할 수 있다는 놈한테 맡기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내 액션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액션이. 액션. 그래서 성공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내가 공을 이렇게 쳐야 되겠다. 머리로 생각하는 거죠. 공을 어떻게 치면은, 야구공을 어떻게 치면 내가 안타 홈런을 칠까? 그러면 그렇게 생각만 해서는 안 되고 코치한테 연습을 받잖아요. 그렇죠? 또 연습을 하고, 그래서 결국 이렇게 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 자체가 그것을 이루어준다. 이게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
자, 이 사람이 바로 로버트 머튼입니다. 자기 충족적 예언이를 만든 사람인데 그 책에 보면 이게 뭐냐는 거예요. 뭐라고 했냐면은 그렇게 되리라고 믿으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랬어요. 그렇게 되리라고 믿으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런데 그렇게 되리라고 믿는 사실이 사실이냐 아니냐고는 아무 관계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시무시한 거예요. 이렇게 자기 충족적 예언이라는 게 자기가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 우리 속담에 무슨 말이 있어요? 우리 속담에 말이 씨가 된다. 말이 씨가 정확하게 맞지. 이거예요. 요게 이제 그러니까 think positive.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반드시 긍정적인 일이 일어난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반드시 긍정적인 일이 일어난다. 요건요, 이 사람들이 강조하는 거 보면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고 그게 아니에요. 반드시 일어난다. 자, 이렇게 되니까 로버트 머튼 교수의 이론이 맞는 것인지 실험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분은 로버트 로젠탈 교수는 역시 하버드 대학 심리학 교수고 보스턴 대학 교육학 교수입니다. 그런데 캘리포니아 초등학교에 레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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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제노 여사라는 분이 계셨는데, 제이콥슨 여사라는 분이 있어요. 이 양반이 교장 선생님이 여성분인데, 이 양반이 대학원에서 심리학 공부를 하면서 자기가 교장 선생님이니까 이 로젠탈 교수에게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가지고 지금 우리 초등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현상이 로버트 머튼 교수가 이야기한 자기 충족적 예언하고 맞는 것 같다, 이 전화를 했어요. 그렇다면 나하고 같이 실험을 해보자. 그래서 이 로젠탈 교수가 즉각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초등학교로 갑니다. 그래서 실험을 했어요. 어떻게 실험을 했냐? 자, 천구백육십팔 년이에요. 육십팔 년에 교장 선생인 제이콥슨 여사와 로젠탈 교수가 학생 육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우리 지능검사를 한다. 지능검사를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도 여기에 실험이란 걸 모르고 학생도 실험이라는 걸 몰라. 그러면서 선생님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지능검사를 하는 이유는 장차 성적이 크게 올라갈 영재를 지금 선발하기 위해서 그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그렇고 학생도 그렇게 알고 있어. 지금은 공부를 잘 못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장차 성적이 크게 올라갈 학생을 선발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시험을 봤어요. 시험을 봐놓고 채점을 해가지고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이십 명씩 이십 퍼센트를 골라가지고 선생들한테만 통보를 했어요. 이 학생들이 장차 성적이 굉장히 올라갈 거다. 근데 그것은 지능검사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어. 그냥 아무렇게나 뽑아서 준 거예요.
그러고 잊어버렸어. 잊어버리고 팔 개월 뒤에 다시 똑같은 지능검사를 또 했어요. 그랬더니 두 학자는 크게 놀랐어요. 성적이 오르리라고 통보한, 아무렇게나 통보한 그 학생들이 성적이 획기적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음, 획기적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거 왜 그렇게 됐어요? 교사의 기대가 전달된 거예요. 옛날 같으면 공부 못한 놈이 문제 틀리면 어이구, 너 같은 놈이 그렇지. 그런데 어이, 이 하버드대 교수가 와서 이놈이 장차 성적이 엄청나게 올라갈 영재라 이거야. 그러니까 교사가 어떻게 대하겠어? 아, 아직 어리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아, 요것은 요애가 잘못한 게 아니라 내 교육 방법이 틀렸을 거야. 그렇게 생각한 거야. 그래가지고 성적이 획기적으로 올라갔고 이 책이 이제 나중에 출판되어 나왔습니다. Pygmalion in Classroom, 학교 교실에서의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책으로 나오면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죠. 그런데 누가 성적이 많이 올라갔냐면 저학년. 저학년 학생들은 나는 어떤 사람이라는 어떤 고정관념이 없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갑자기 관심을 보이기 시작해. 말은 않지만 이심전심으로 전달되는 거야. 이놈이 영재인데 이거. 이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집이 가난한 사람. 집이 가난한 애들은 한 번도 누구 관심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선생님의 관심을 받으니까 성적이 팍 올라가 버린 거야. 자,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 파트너로 오실 분들의 캐리어가 없다고 해서 그걸 캐리어 가지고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계속 실패, 실패 또는 성공, 실패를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은 큰 관심을 가져주면 크게 폭발할 수가 있어요. 이건 영국에서 일어났어요. 영국에서. 이건 실험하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이 뒤로 엄청나게 많은 실험이 이루어집니다. 과연 자기 충족적 예언과 피그말리온 효과 맞느냐? 근데 거의 대부분 모든 경우에 다 맞는 걸로 나타났어요. 기대한 대로 상대방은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된다. 또는 내가 나에게 기대한 대로 나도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영국에서 일어났는데 영국 학급에서 학기 초에 우열반을, 우열반을 구분해가지고 이건 우등반, 이건 열등반 이렇게 갈라놨단 말이에요. 갈라놨는데 행정을 보는 놈이 졸다 그랬는지 행정착오로 우열반이 바뀌어버렸어. 우, 우등반에게는 열등반이라고 컴퓨터에 입력하고 열등반에게는 우등반이라고 입력을 했어요. 오 개월 뒤에 선생님이 그 발견을 깜짝 놀랐어요. 이, 이 반이 바뀌어버렸어, 이거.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시험을 봐서 가르려고 다시 시험을 봤어요, 영국에서. 그랬더니 어떻게? 열등반이 우등반이 돼버렸어. 우등반이 열등반이 돼버렸어. 다시 말하면 교사의 기대가, 교사가 우등반에 들어갈 때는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아, 이놈들은 우수한 놈들이야. 앞으로 영국을 끌고 갈 놈들이야. 그래가지고 보다 친절하게 하고 모르는 건 가르쳐주고 수업 방법도 잘하고 그랬겠죠. 그리고 문제를 모르더라도 아직 어리니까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우등반에 들어가서는 교사는 그놈들이 열등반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틀리기만 하면 알밤이야. 이 자식아, 너 같은 놈이 그렇지 뭐. 그러니까 점점 점점 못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부모와 자식 간에 똑같습니다. 자식을 그렇게 윽박지르면요, 나중에는 진짜 열등생이 돼버려요. 열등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의도하지 않게 피그말리온 효과는 맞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맞다. 상대가 나에게 기대한 대로 그대로 되고 내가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된다. 이겁니다. 예. 대학생 다섯 네 놈이 냉동실에서, 냉동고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밖에서 인부가 사람이 없는 줄 알고 문을 장, 잠그고 퇴근해버렸어. 밖에서 잠그고 퇴근해버렸어. 암만 소리 질러도 냉동고 속에 들어가서 사람 죽겠죠. 그러니까 다섯 놈이 얼지 않게 해서 뛰고 뭐 또 남자들은 뭐 기사도를 발휘함다 쉬고 잠바를 벗어서 여자한테 가르쳐주고 뭐. 근데 밤 열두 시가 넘으니까 전부 다 몸이 얼어와. 어, 얼어가지고 서로 유언장을 작성해. 여기에 영하, 영하 이십 도인데 우리는 곧 얼어 죽을 것이다. 유언장을 작성하자. 뭐 그따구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거기다 한 놈은 이제 완전히 정신이 나갔어. 그 혼미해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졸도 일보 직전에 있어. 그런데 아침이 됐는지 어떤 놈이 드르륵 인부들이 문을 열고 들어와. 인부들이 깜짝 놀랬지. 당신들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학생들이 뭐 하다니, 당신이 지금 문을 잠그고 가가지고 지금 얼어 죽게 생겼잖아요. 저는 빨리 응급실로 이송하라고. 그러니까 인부가 이런 미친놈들이 있나? 이렇게 더운데 어떻게 얼어 죽어? 그러니까 냉동고에 물건을 다 빼가지고 전기를 꺼버렸어. 그러니까 그게 냉동이 안 돼 지금. 근데 이 대학생들은 그게 냉동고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게 인간의 삶과 죽음도 객관적 환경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가 냉동고라고 생각하니까 얼어 죽는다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디서 있었느냐? 바로 요, 스코틀랜드 항구에서 포도주를 싣고 포르투갈의 리스본 항구로 가는데 포도주를 다 내렸는지 한 선원이 보러 들어갔다가 밖에서 문을 잠궈버렸어요. 밖에서 문을 잠궈가지고 리스본에 와보니까 포도주 창고에 어떤 놈이 하나 얼어 죽어 있어. 왜 얼어 죽었는지 알았냐 하면은 그놈이 얼어 죽어가면서 일기를 써놨어. 아, 몸이 굳어온다. 어? 이제 추워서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 일기를 다 써놨어. 죽어가는, 자기 죽어가는 과정을. 근데 그 냉동고 속에는 빵도 있고 물도 있고 다 있었어. 하나도 안 먹고 얼어 죽었어.
선장이 깜짝 놀랐어요. 선장이 놀란 게 선원이 죽어서 놀란 게 아니고 냉동실 온도가 너무 높아. 왜냐하면은 포도주를 다 내려서 전기를 꺼버렸어. 근데 이 자식은 그게 냉동실인 줄 알고 자기 몸이 얼어온다고 생각하니까 얼어 죽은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인간의 성공과 실패, 삶과 죽음이 객관적 환경과는 관계가 없는 경우가 많다예요. 이게 자기 충족적 예언이고 피그말리온 효과예요. 그러니까 자기 충족적 예언은 나는 여기서 얼어 죽는구나 그러면 그 자식은 얼어 죽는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한 대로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 이 플라시보 효과는 아시죠? 위약 효과라고 하는 건데, 제약회사에서 약을 아무렇게나 허가를 받습니까? 아니죠. 반드시 약이 만들어지면 똑같은 아무 인체에 무익무해한 밀가루나 각설탕으로 똑같은 약을 만들죠. 그래가지고 동일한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 주어서 진짜 약을 먹은 사람과 밀가루 환을 먹은 사람 간에 통계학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나지 않으면 그 약은 필요 없는 것으로 칩니다. 그러니까 밀가루 환이라도 의사가 이 약을 먹으면 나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환자가 그걸 믿으면 낫는다는 거예요. 그걸 믿으면. 이게 플라시보 효과거든요. 이걸 어디서 많이 썼냐면요, 군대에서 많이 썼어요. 어르신 군대 갔다 오셨죠? 군대 그때는 군의관인, 군의관을 우리는 돌팔이라고 불렀거든요. 진짜 돌팔이에요, 이거. 왜 돌팔이냐? 의무실에 약이 없어. 약이 있는 게 소화제하고 아까전기하고 파스하고 밖에 없어. 그러면 머리 아프단 놈도 여기다 아까전기 발라주고, 배 아픈 놈은 여기다 파스 발라주고, 맨 그것밖에 없어요. 어? 어디 허리 아프단 놈은 소화제 주고. 근데 그 당시 병사들은 굉장히 순진했습니다. 지금처럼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의사가, 닥터가 소화제 주면서 아, 이거 먹으면 나아 그러면 나았단 말이에요. 이게 플라시보 효과예요. 이걸 언제 많이 썼냐면요, 이 차 대전 때 굉장히 많이 썼어요. 연합군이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전쟁, 막 전장터에서 약이 없어. 약이 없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의사들이 밀가루로, 설탕으로 약을 만들어서 주었어요. 이거 먹으면 낫는다고. 이거 먹으면 낫는다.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 그러니까 객관적 사실과는 관계없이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 이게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 푸닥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푸닥거리 해가지고 굿하고 아프리카에 가면 주술을 해가지고 병이 낫는 게 아니에요. 이걸 하면 병이 낫는다는 신념 때문에 낫는다 그런 말이에요. 더군다나 그 푸닥거리의 주인공, 주술사라든가 무당이 상당한 신뢰를 받고 있는 사람이면 병이 더 잘 나아요. 저 양반이 했으니까 낫겠지. 반대로 실제로 좋은 약인데, 실제로 굉장히 좋은 치료약인데 의사가 이걸 실험하는 거예요. 이거 효과 없어요. 그렇게 주면 먹어도 안 낫는다는 거예요.
또 실제로 몸에 히로, 저, 이로운 제품인데도 그거 먹으면 해롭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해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해가 있다. 가장 전형적인 예가 우리 원효대사입니다. 원효대사 해골바가지 물은 잘 아시죠? 당나라 현장 스님에게 당나라 불경을 배워, 저, 저 불도를 배우러 유학을 가시다가 지금 평택에 가면 수덕사, 저, 저, 수도사라고 있어요. 여기에, 여기, 여기. 저녁에 이렇게 소나기가 오고 저녁이 밤이 되어서 의상대사하고 같이 갔거든요. 동굴에 어떤 사람, 그 어떤 기록에는 동굴이라고 돼 있고 또 어떤 기록에는 움막이라고 돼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저녁에 둘이, 두 분이 원효대사하고 의상대사하고 잠을 자다가 원효대사가 목이 말라가지고 아주 시원한 물을 먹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그게 뭐였어요? 해골바가지 썩은 거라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원효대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으악! 하고 토했죠? 그러면서 거기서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일체유심조 그랬어요. 만약에 해골 바가지 물이 화학적으로 성분이 안 좋았다면 저녁에 먹어서 배탈 났을 거예요. 안 그러면 죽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걸 먹어서 속이 시원하고 잘 잤다는 것은 영양학적으로는 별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해골 바가지를 보니까 그 의학하고 넘어오면서 원효대사가 당나라 유학을 포기합니다. 아, 거기 가봐야 아무 소용없다. 모든 건 내 마음먹기 달려있다. 세상 만사 마음먹기 달려있다. 이렇게 깨달은 거예요. 이게 피그말리온 효과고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 자기가 더럽다고 생각하면 그게 더럽다 그러면. 최근의 실험은 독일의 의학자 함부르크 대학입니다. 울리케 빙겔 박사의 실험입니다. 요즘은요, 이런 걸 실험할 때 인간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를 실험할 때 그냥 당신 뭐 생각해서 그렇게 안 합니다. 엠알아이로 뇌 사진을 찍어서 뇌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봐요. 그냥 거짓말을 못해요. 거짓말을 못해요. 얼마 전에 누구 그런 실험했죠? 어떤 실험을 했냐 하면은 어야쁜 여배우 김태희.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주 용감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엠알아이실에 들어가고 어떤 사람의 이름을 부를 때 이 사람의 뇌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김태희라고 불렀을 때 요놈이 성욕이 어떻게 움직이는 걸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누라 했을 때 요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그리고 겉으로 친하다고 그러는데 돌쇠 했을 때 요놈이 분노가 나오는지 그걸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다는 거예요? 거짓말을 못한단 말이에요.
말로 물으면 어떻습니까? 아, 나 김태희 관심 없어. 당신밖에 없어. 뭐 그러죠. 그런데 이게 찍으면 실제로 뇌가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나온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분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통증을, 통증을 몸에 가할 때 인간은 뇌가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엠알아이로 찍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냐면은 젊은, 젊은 청년들을 가지고, 이거 함부르크 대학 교수니까, 의과대학 교수니까 눕혀놓고 요 발에다가 뜨겁게 열로 가하는 거예요. 열을 가하면 뜨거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통증의 정도가 일부터 백까지 있다네요. 그러면서 통증과 열을 가함과 동시에 정맥에다가, 정맥에다가 진통제를 놨어요. 모르핀 계통 진통제, 그러니까 강한 진통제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촛불로 뜨겁게 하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고통 강도가 칠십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백 점 만점에 칠십까지. 그런데 지금부터 진통제를 놓겠습니다. 그랬더니 안 아프다고 갑자기 떨어져. 근데 진통제는 처음부터 들어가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처음부터 진통제는 들어가고 있었는데 요놈이 진통제가 들어온다는 걸 알면서 갑자기 안 아파. 이게 뭐예요? 객관적 사실은 관계없다. 실제 통... 그러면서 이 울리케 링겔 박사가 검사한 것은 뭐냐면 이때 뇌가 어떻게 움직이냐는 거예요. 뇌가 어떻게 움직이냐 하면 안 아픈 쪽으로 움직이더라. 안 아프다고 생각하니까 안 아픈 쪽으로 움직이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참 하다가 이제 진통제를 끊겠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또 이 자식이 아프다 그래. 왜냐하면 진통제는 계속 들어가고 있어, 처음부터까지 지금. 그러니까 진통제가 들어간 거랑 관계없이 닥터가 진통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안 아프다 하다가 진통제를 끊겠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죽겠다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은 약의 효과는 환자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이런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가 가장 중요한 게 우리 허준 선생님이 뭐라 했어요? 신의라 그랬죠. 신의. 환자가 나를 믿으면 낫는다는 거예요. 나를 믿으면, 안 믿으면 안 낫는다. 그 말이거든요. 자, 이제 결론입니다. 이거 많이 보셨죠? 무지무지 많이 쓰는 말입니다. Dreams do come true. 강조한 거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렇죠? Together we make dreams come true. 함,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우리 꿈이 이루어지도록 하자. 요거요, 네트워크 사업은요, 혼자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성공할 수 없어요. 이건 반드시 휴먼 네트워크로 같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어떤 탁월한 개별 지성도 집단 지성을 능가할 수 없어요.
중국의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못난 카파치 셋이 제갈량을 이긴다. 못난 카파치 셋이 제갈량을 이긴다. 여기 로얄 클럽에 올라오신 분들 보세요. 학력이라든가 경력 맨날 노래방 하다가 뭐 어쨌다가 또 심지어는 펀드 하다가 망해가지고 그냥 오백 원이 없어서 오뎅이 먹고 싶어가지고 맹물 퍼마시고 그런 사람들이 이거. 근데 뭐 때문에 성공했어요? 네, 이거예요. 갈망과 우직이. 결론은 갈망과 우직이에요. 스티브 잡스가 스탠퍼드 대학에서 연설할 때 이 말 했죠? Stay hungry, stay foolish. 항상 갈망하고 항상 배고프. 나는 뭔가를 이루어야 돼. 아, 나는 이제 그만해도 돼. 그게 아니고 그 사람은 성공 못해요. 아직도 나는 더 해야 돼. 왜? 우리 친인척, 우리 동생들, 우리 부모님, 그리고 내 밑에 파트너들 이거 먹고 살게 해야 되는데 나는 먹고 살 수 있는데 이게 갈망이요. Stay hungry. 그 다음에 stay foolish. 이게 이 사람이 stay clever 하지 않고 stay foolish 해놨단 말이죠. Clever, 영리한 또는 영악한, 영특한 그런 말이에요. 영특한 사람 치고 성공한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 일본의 어떤 이, 이 학자가, 경제학자가 책을 써놓은 거 보니까 일본 씨이오 중에, 사장 중에 크게 성공한 사람은 이 퍼센트 부족한 사람이라네. 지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면 너네 임마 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 퍼센트 부족한 사람은 간섭을 않는데 권한을 위임해 주니까 그 사람은 더 잘해. 자기 책임이거든. 이게 stay hungry, stay foolish. 갈망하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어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상대를 포용해야 돼요. 옛날에 조선왕조 때 우리 임금님 큰 행사 했을 때 무슨 저 결혼식을 올린다든가 큰 제례를 올린다 할 때 이게 면류관을 쓰잖아요. 면류관. 앞에 무슨 줄이 주렁주렁 하잖아요. 이게. 신경질 나잖아. 앞에 걸어가는데 이게 주렁주렁 해서 뭐 안 보이잖아요. 어떤 문헌에 보니까 일부러 그렇게 했답니다. 임금이 모든 걸 다 보려고 하지 말라. 절반만 봐라. 보이는 것도 안 보이는 척 해라. 그럴 때가 있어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앤드류 카네기의 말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앤드류 카네기가 네가 한 달에 얼마를 벌고 싶은지를 정하라 그랬어요. 두 번째는 뭘 해서 그걸 벌래 그랬어요. 뭘 해서, 네가 뭘 해서 그걸 벌라고 그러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언제까지 벌래? 언제까지 그걸 달성할래? 세 번째고, 네 번째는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해서 너는 무슨 행동을 할래 지금?
이 네 가지예요. 그래놓고 다섯 번째는 요걸 종이에 써라. 지금 같으면 컴퓨터로 뽑아라 그럴 때는 그때는 컴퓨터가 없어요. 이걸 종이에 써라. 그래놓고 네 침대 위에 붙여놓고 잘 때 한 번 외우고 깰 때 한 번 외워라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 자꾸 나는 월천댁이 된다, 월천댁이 된다, 원 오천댁이 된다 그러면 나는 언제까지? 삼 년 이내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clears throat> 내가 성공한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여러분 모두 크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